네, 1월 9일 나스닥 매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날 장시작봉 중심을 기준으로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들어가고 강도 체크를 해야 되겠죠. 이건 웬만하면 좀 지켜줄 것 같은데 장 시작봉 중심이고 매물대도 좀 많이 있고 해서 지켜줄지 안 지켜줄지 한번 봅시다. 이거 다 뚫고 내려가려고 하면 적어도 매도 강도가 보자 얼마 좀 들어야 되나? 다 뚫고 내려가면 한 최소 500, 600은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거 안 들어오면은 못 뚫는다고 봐야 안 되겠나. 일단 저는 한 500 세팅해 놓겠습니다. 세팅해 놓고 500 안 나온 다음에는 매수로 갈 거다. 일단. 그래서 여러분 벽을 뚫는데 강도가 얼마 정도 필요한지 여러분들이 한번 예상을 해 보십시오. 그냥 캔들 움직임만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에 2초 당쇄선 있잖아요. 그죠? 2초 당쇄선이 있는데 이 많은 거를 다 뚫고 가려고 하면 한 500 안 들어오고 이거 뚫겠어요. 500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한번 봅시다. 500 들어오면 좀 매도하고 안 그러면 계속 매수를 한번 버텨볼 생각입니다. 지금 145, 150, 180, 180 갔다가 다시 90을 줄죠, 그죠? 이게 망치로 때리는 파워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지금 이제 당세 하단이든 상단이든 똑같아요. 그거를 부수기 위해서 강도가 어느 정도 필요한지를 봐야 돼요. 지금 이제 한 300 좀 많이 늘어나네요, 그죠? 많이 늘어나는데 저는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500은 들어와야 뭐 뚫고 내려가지 않겠나, 매도 추세가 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지금 아직 500 못 가죠, 그죠?
비중 좀 더 싣고. 제가 예상하는 거는 500이 가야 최소 이걸 뚫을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강도 예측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김프로구치, 니구치 이렇게 계속 버티면 되나? 버티면 안 되죠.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500 되기 전까지는 매수 자리에만 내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500 이상이 되면 아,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매도 방향으로 진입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라는 이야기지, 저같이 이렇게 버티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매매 방법은 여러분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가 많은데 이제 손절을 어떨 때는 좀 크게 잡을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좀 타이트하게 잡을 때가 있는데 오늘은 좀 저는 크게 잡았죠. 왜? 전체 큰 흐름을 보고 강도 500이 들어오면은 나는 매도로 보고 500 안 들어오면은 그 전까지는 이 라인을 돌파하기 힘들 거라고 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지금 어제 장 시작봉 중심을 회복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오늘 차트는 내려가기는 좀 힘들다고 봐야 안 되겠어요. 그죠? 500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봅시다. 아직까지 지금 뭐 안심할 단계는 아닙니다. 적어도 세력 차트를 여러분들이 뭐 한 몇 년 동안 썼으면 아, 이 강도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강도가 필요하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500 들어오면은 그때부터 저도 적극적으로 매도 방향으로 방향을 틀어서 진입을 할 겁니다. 할 거고, 500 안 들어온 다음에는 라인을 돌파하기 어렵다고 보고 매수로 대응을 하고 그렇게 할 거예요. 요 강도를 보세요. 못 가죠, 그죠? 계속해서 망치로 두드리는 힘이 세야 이 라인을 박살을 내고 내려가는데 지금 그렇게 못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트가 어떻게 됩니까? 망치로 뚫다가 뚫다가 못 돌파가 안 되니까 이제 거꾸로 올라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좋은 팁을 한 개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린 거예요. 지금 이제 우리 제자들이 열심히 훈련하는 게 뭐냐면 강세 상단과 하단에서 대응하는 방법을 이제 본인 스스로가 하는데, 자, 여기가 이제 강세 하단 아닙니까? 그러면 강세 하단을 돌파할 때 강도가 어느 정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지금 최고 위에가 여기네요. 그죠? 강세 상단을 돌파할 때는 그러면 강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느냐? 그걸 예측해 본다면은 이 돌파가 진짜 백이 돌파인지 가짜 백이 돌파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죠. 어떤 경우냐면 기준값 넘어가는데 500이 지금 밑으로 500 가야 되는데 올라 500 갚았잖아. 그럼 오늘 뭐 경기는 끝났겠죠. 자, 여기 이제 양봉으로 돌파를 한단 말이야. 돌파를 하는데 여러분이 생각할 때 강도 한 500대야 돌파된다고 생각하는데 강도가 500이 아니고 한 200, 300 되는데 돌파가 됐어. 그리고 200, 300이 넘었는데 더 이상 강도가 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윗꼬리를 달고 빠져버린다는 이야기지. 그럼 옳은 돌파가 아닌기라. 그죠? 맞죠? 그래서 그 연습을 나는 좀 여러분들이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여러분들 답답하게 하려고 지는 이 새끼 여기서 당시 하단 닿지도 않았는데 지는 매수 누가 가면 수익 내고 장 끝내보고 우리는 그냥 뭐 밤새워갖고 이런 미션을 자꾸 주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당시 상단 하단에서도 대응 못하는 사람이 무슨 의미로 중간에 가가 대응을 하겠어요. 쉬운 게 아니 부산역에 가가 기차 타는 게 부산역에 여러분 부산역에 가서 기차 타면요 자마 돼요. 왜?
서울 가마. 서울역에 가면 깨 직원이. 서울역에 가 내가 집이 부산이다. 자마대. 깨운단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 집이 대전이나 대구라. 저도 엄청 피곤할 때 자다가 눈 딱 뜨니까 경주역을 지나가고 있더라고. 예. 일단 청산하고. 예. 경주역을 지나가고 있더라고. 어? 여러분. 왜 이러나? 뭔가 잘못됐는 거잖아. 우리 집이 대구인데, 어? 서울에서 내려오는데 하도 피곤해가 자다 보이긴 해. 경주역에서 눈이 떴어. 왜? 중간이잖아. 중간이 그만큼 힘들다니까. 집이 부산 같으면 계속 잡으면 여러분 그 청소하시는 분들이 깨요. 나중에. 여 종착역 다 왔다고. 어? 그래서 제가 미션을 그렇게 드린 거예요. 어? 여러분도 방금 저처럼 여기 이제 상단에 예를 들어서 다 닿는다면 강도 체크를 한번 해보시라니까. 제가 캔들이 계속해서 밑으로 가는데 무슨 근거로 500을 해놓고 해놨겠습니까? 500 한 번도 넘은 적이 없잖아. 넘었는데 뭐냐? 핑크로 해가 500이 넘었잖아. 매수 강도가. 그러니까 매매가 이제 여기서 끝나버린 거예요. 한 번으로. 어? 10분도 안 돼가. 그죠? 왜? 어제 여러분 이게 과거 매물대도 아니고 어제 장시작공 끝나고 밤새도록 어? 오늘 오전까지 어? 오늘 낮까지 횡보했는 구간이라 이거 쉽게 뚫겠어요? 500도 최소로 잡는 거야. 이게 매물대를 하는 거를. 그래서 자꾸 깨지는 연습. 지금 여러분들 뭐 수익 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응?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방송하기 전에 뭐 TV 잠깐 보는데 유퀴즈 거기 우주항공 관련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야기하는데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스페이스X 그거 하면서 지금 위성 쏘아 올린 게 10,000개 정도 돼요. 10,000개. 예, 엄청나죠, 그죠? 예. 근데 그 10,000개를 쏘아 올리는 동안 얼마나 많은 실패를 했겠습니까? 예? 일론 머스크가 최고 처음에 이제 위성 쏘아 올린 게 2006년도예요. 이때 첫 번째로 실패했는데 발사 33초 만에 연료 라인이 부식돼서 추락했어요. 그리고 바로 1년 뒤에 2차 실패가 있었는데 엔진이 조기 종료로 궤도 진입을 실패했어요. 2008년에 1년에 한 번씩 쏘아 올리죠. 그죠? 3차 실패했는데 로켓 단 분리 과정에서 충돌이 발생해갖고 바다에서 그냥 사라져버린 거예요. 마지막에 이제 4차인데 여기서 4차 발사에서 만약에 실패했으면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없습니다. 회사가 끝나는 상황이야.
근데 그동안 2006년, 7년, 8년 1, 2, 3차를 통해 실패하면서 일론 머스크는 실패 데이터를 계속 수정해갖고 4차 발사 만에 성공을 거뒀어요. 그래가 나사로부터 1조 6천억을 계약을 따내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 우리가 자꾸 실패를 생각하잖아. 쌤, 요 도간에 또 손절됐는데, 또 손절됐는데, 또 손절됐는데. 그 손절되는 이유를 한번 찾아보라고. 오늘 매매가 그냥 수익 내려고 그 생각만 하지 말고 리뷰 차트로 들어가가 손절되는데 왜 손절됐는지. 어? 이런 케이스잖아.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 분명히 선생님 돌파했거든요. 당시 상당 돌파했어요. 근데 야가 쭉 가더니 윗꼬리 달리 이렇게 쑥 빠져버리네요. 그때 보니까 강도가 미비한 거라. 이걸 돌파할 강도가 아니라. 근데 난 돌파한 줄 알고 여기서 스위칭 해갖고 매수회가 틀리고 매도회가 틀리고 그 틀린단 말이라. 우리가 보통 위성 폭발하잖아. 우리 뭐 나로 뭐 호도 날려 보내고 얼마 전에 또 그 했죠 위성. 위성 폭발하면 뭐 합니까? 저 돈 다 날렸네 하잖아. 그래서 정부 주도로 하는 거는 여러분들 하기 힘듭니다. 왜 하기 힘든지 아세요? 자, 막 온 국민이 막 기대를 해. 와, 뭐 지금 뭐 우리나라도 이제 뭐 달나라에 뭐 쏘아 올린다 하고 했는데 푹 터졌어. 처음에는 한번 봐줘. 두 번째 해가 또 실패 보잖아. 일론 머스크 세 번째 실패하면 뭐 합니까? 이 새끼들 이거 내가 냈는 세금 갖고 저렇게 이제 흥청망청 실패해가지고 공중에 돈 다 뿌린다고. 그때부터 막 댓글 달린다고. 그래서 미국에서 저렇게 성공할 수 있었는 게 민간 주도로 해가 그렇게 성공할 수 있었는 거예요. 왜? 국민이 뭐 지도 날리는 게 아니니까. 머스크가 성공할 수 있었는 거는요, 완벽한 로켓 한 대를 머스크는 원한 게 아니에요. 수천 번의 작은 테스트를 통해 갖고 시스템을 완성했어요. 그 머스크 방식은 어떤 거냐 하면, 야, 우리가 10년을 준비해가 완벽한 로켓을 하나 만들어가 발사시키자. 이게 아니라 내가 재산이 있으면 100분의 1로 쪼개갖고 한 번 날려가 보내고 실패하면 또 그 다음에 한 번 날리가 또 날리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날리고. 여러분 그게 손절 아닙니까? 손절. 내가 여기 들어가갖고 로켓을 한번 날렸어. 자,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상단에서 기다리고 있겠죠. 그죠? 상단에서 기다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요 딱 오면 로켓 한 대 쏜단 말이야. 딱 쏘고 나서 얘가 손절되잖아. 그러면 그 원인을 파악해 보라고. 왜 손절됐는지, 왜 로켓이 발사 보냈는데 연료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그러니까 아, 이번에 연료에 문제가 있었네. 다음에 또 쏴보내. 다음에 또 쏴보니까 또 이번에는 이제 분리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분리가 안 돼가 터져붙네. 그것도 원인 파악하고 그 다음에 또 날려봐. 이렇게 계속 날리다 보면 여러분, 제가 왜 강세 상단 하단 여러분한테 하락하겠어요? 자유를 맡겨놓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우리 제자들은 자유를 맡겨놓기네. 여도 가고 저도 가고 데이터가 없어. 그래서 요 데이터만 갖고 분석 한번 해봐라. 매일 강세 상단하고 하단 갖고.
그거를 여러분 2006년부터 여러분들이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2006년, 2007년, 2008년. 어? 그럼 여러분도 10,000개의 위성을 날릴 수가 있다고. 김프로가 왜 뜬금없이 여기에 자 오늘 500 갖고 한번 해보자. 어? 500 넘나 안 넘나 한번 보자. 내가 생각할 때는 이 강도 500 최소 마이너스 500은 들어야 이거 깨고 내려갈 것 같다. 근데 깨고 내려가는 거 같았잖아. 근데 어떻게 돼요? 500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내려오다가 망치질을 했는데 안 되니까 망치가 튕기고 이만이 올라오는 거예요. 예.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뭐라 했습니까? 여기 <clears throat> 4등분선을, 이 음봉의 4등분선을 넘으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26,000원을 향해 간다. 26,000원 왜 가느냐? 여기에서 이미 간 봤잖아. 1월 8일 날 새벽에 근처까지 다 갖다 뺐단 말이야. 그럼 개미들 속이고, 그 다음 요 음봉의 4등분선을 넘는 순간 어디로 향해 간다? 2만 몸통을 이렇게 돌파하면 26,000원을 향해 간다. 이번에는 여러분 다이렉트로 갈 수 있어요. 빼고 안 갑니다. 그 앞에 한번 빼고 갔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런 예상을 하고 여러분들이 보면 좋단 말이야. 지금도 봐요. 지금도 위에 당시 상단까지는 안 갔지만 강도가 어떻게 돼요? 강도가 안 느니까 올라가다가 또 빠지잖아요. 그죠? 맞죠? 그래서 추세의 그 큰 흐름은 막대 따라가는 거야. 일시적으로 상승했는 거고. 전체 강도는 매도 강도가 세니까 이제 가로놓게 강도가 매도 강도가 들어오는 거죠. 요소도 마찬가지라. 그럼 또 뚫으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또 뚫으려고 하면 여기에서 또 한 500 이상은 들어야 될까 아이가. 그럼 요 근처 오면은 요거 초기화하고 500 띵동띵동 해놔 보란 말이야. 어? 띵동띵동 해놔 보면 진짜 500 이상 들어오면은 이제 매도 내려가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500 이상 안 들어오면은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이제 일론 머스크의 일반계의 그 도전을 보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실패의 정의를 바꿔야 돼요. 위성 폭발은요, 돈을 날린 것이 아니라 무엇이 잘못되는지를 알려주는 데이터를 얻는 거예요. 그게. 손절은 내 자산이 깎이는 실패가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배우기 위해 지불하는 수업료예요. 머스크는 완벽한 로켓 한 대보다 수천 번의 작은 테스트를 통해 시스템을 완성을 했거든요. 계좌 깡통 차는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한 번의 몰빵으로 계좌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려고 하잖아. 안 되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 손절 원칙 지켜가면서 작게 여러 번 도전해갖고 나만의 매매 승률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머스크는 로켓이 터지면 수만 개의 센서 데이터를 분석해서 다음 모델을 수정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손절 나면 씩씩거리고, 아이씨, 또 손절됐네, 또 손절됐네. 그러고 얘나 머리 뚜껑 열리가 막 계약서 이빨 때려부고, 어? 김프로 이야기하는 건 한 개도 안 들리고 막, 어? 손절 후에 화내지 마시고요. 매매일지 쓰세요. 어? 왜 내가 여기서 손절됐는지 그 원인을 분석하고 수정해야 다음 매매에서 내가 수익 궤도로 진입할 수 있다 아닙니까?
머스크는 1만 개의 위성을 쏘아 올려갖고 결국 지구적 통신망을 구축했어요. 이제 우리나라도 그거 다 들어오잖아요. 이제는 뭐 섬에 가가도 인터넷 할 수 있어요. 스타링크 하면. 오늘 하루의 손실에 여러분 일희일비 하지 마십시오. 제가 작년 주식할 때요. 제자들이 비웃는 제자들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아, 김프로 저 새끼 좀 해선 좀 한다 하디 주식은 완전히 황이네. 주식할 때 김프로가 어때요? 여러분하고 똑같습니다. 뇌동하고, 여러분하고 뭐 다르던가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저는 그 실패를 계속해서 우리 프로그램이요. 일론 머스크 1만 개 위성하고 똑같아요. 제가 지금 해외 선물 세력 차트 주식 지금 차트 만드는 거 10,000번 이상의 실패 봤습니다. 10,000번까지는 안 되겠네. 한 수천 번은 되는 것 같아요. 하루 손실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꾸준한 원칙 매매로 수만 번의 시도를 견뎌낼 수 있는 멘탈을 가진 자가 결국 우상향하는 계좌를 얻습니다. 지금도 보세요. 내가 500 해놨는데 500 됩니까? 안 되잖아 지금. 손절은요 추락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장을 위한 재점화, 불꽃을 태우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뭡니까? 불꽃 하나 이거 불꽃. 불꽃을 재점화하는 거야. 지금 내려가다 다시 올려줘. 왜? 500에 들어야 되는 500 안 들어오잖아 지금. 마이너스 300까지 갔다 다시 들어오잖아요. 이런 큰 흐름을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된다는 이야기라. 예. 로켓 터지는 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잔해 속에, 손절의 잔해 속에 여러분의 수익의 비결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걸로 한번 찾아보십시오. 아시겠죠? 예. 자, 오늘 매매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